401. 건강을 위한 습관은 작아도 반복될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402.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기 위해선 뉴스를 하루에 한 번만 확인해도 충분합니다. 403. 주변 사람들과 자주 웃고 이야기하는 것이 노년 건강의 핵심입니다. 404. 자신보다 남을 먼저 걱정하는 마음도 좋지만 자신의 건강을 우선순위에 두세요. 405. 하루 중 가장 활기찬 시간을 나만의 루틴에 써보세요. 그것이 삶의 리듬이 됩니다. 406. 예전보다 속도가 느려졌다면 그 속도에 맞는 삶의 방식을 찾아보세요. 407. 의욕이 없을 땐 억지로라도 작은 일부터 손을 대보세요. 움직이면 마음이 따릅니다. 408. 침묵도 소중한 대화입니다. 조용한 시간에 귀 기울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409. 무언가를 끝냈을 땐 내가 해냈다라고 스스로를 인정해주세요. 410. 거울 속 자신에게 따뜻한 눈빛을 보내보는 것만으로도 자존감이 자랍니다. 411. 나이에 상관없이 누군가를 응원하고 응원받는 일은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412. 사소한 일에도 고마워라고 말하는 습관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줍니다. 413. 몸과 마음이 지칠 땐 하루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414. 가끔은 혼자 있는 시간을 선물처럼 즐겨보세요. 내면이 회복됩니다. 415. 창밖을 바라보며 차 한 잔 마시는 시간도 훌륭한 마음의 운동입니다. 416. 오늘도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 스스로에게 박수를 쳐주세요. 417. 삶의 무게는 말로 나눌 때 가벼워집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털어놓아 보세요. 418. 좋은 일은 더 크게 기억하고 안 좋은 일은 작게 넘기는 연습을 해보세요. 419. 누군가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이 결국 나의 행복으로 돌아옵니다. 420. 실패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실패를 받아들이는 여유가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421. 몸이 편한 날엔 더 고마운 마음을 품어보세요. 평범함이 가장 큰 선물일 수 있습니다. 422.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배울 것이 있고 여전히 가르칠 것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423. 지나간 시간은 후회보다 이해로, 내일은 걱정보다 기대로 맞이해보세요. 424. 인생의 속도는 느려도 괜찮습니다. 방향이 올바르면 충분합니다.
425. 삶을 단순하게 바라볼수록 몸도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426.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에게는 부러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소중히 여기세요. 427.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다면 그 말보다 나의 마음을 먼저 돌보세요. 428. 스스로를 위로하는 말 한마디는 약이 됩니다. 매일 자신에게 해주세요. 429. 오늘의 기분이 늘 그렇지는 않다는 걸 기억하세요. 내일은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430. 건강은 몸과 마음이 함께 좋아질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431. 느리게 사는 삶은 생각보다 훨씬 깊고 풍요롭습니다. 432. 바람이 불어도 나무는 흔들릴 뿐 쓰러지지 않습니다. 마음도 그렇습니다. 433. 눈물이 날 땐 참지 말고 흘려보세요. 그것도 건강한 감정 표현입니다. 434. 웃을 일이 없다면 먼저 미소를 지어보세요. 얼굴이 먼저 움직이면 마음이 따라옵니다. 435. 기분이 좋지 않을 땐 좋아했던 노래를 틀어놓고 흥얼거려 보세요. 436. 고독은 피할 수 없지만 외로움은 나눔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437. 일상이 반복되어 지루하다면 그 속에 작은 다름을 찾아보세요. 438. 반복되는 하루 속에도 오늘만의 의미가 꼭 숨어 있습니다. 439. 식사 전 감사합니다. 식사 후 잘 먹었습니다는 마음도 건강도 채워줍니다. 440. 거울을 보며 눈을 마주치고 웃는 훈련은 자기 수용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441. 몸이 아픈 날에는 마음을 먼저 챙기세요. 마음이 안정되면 회복이 더 빨라집니다. 442. 가끔은 해가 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443. 좋아하는 시 한 구절을 암기해 보세요. 하루가 단단해집니다. 444. 책갈피에 넣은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듯 당신도 누군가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445. 자신의 나이를 숫자로 보기보다 살아온 이야기로 기억해 보세요. 446. 나이 든다는 건 쇠퇴가 아니라 깊어짐이라는 걸 받아들이세요. 447. 지금까지 잘 살아온 자신에게 한 번쯤 수고했어 라는 말을 건네보세요. 448. 때로는 기대를 버릴 줄 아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449. 집안의 식탁, 소파, 침대가 모두 운동기구가 될 수 있습니다.
활용해 보세요. 450. 건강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것을 지키는 힘에서 옵니다. 451. 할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제일 좋은 타이밍입니다. 미루지 마세요. 452. 노년은 인생의 휴식기가 아니라 또 다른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453. 아침에 눈 뜨면 먼저 숨을 들이쉬고 오늘도 살아있다고 말해보세요. 454. 단 하루라도 나 자신을 믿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455. 너무 많은 목표보다 단 하나의 작은 약속을 지켜보는 것이 건강에 더 유익합니다. 456. 자신이 좋아하는 향을 가까이 두세요. 향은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457. 종이와 펜을 곁에 두고 떠오르는 생각을 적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458. 어제와 똑같아 보이는 하루도 오늘의 마음은 어제와 다릅니다. 459. 반복 속에 새로운 감정을 발견하면 노년의 삶은 더 풍요로워집니다. 460. 자신을 가꾸는 일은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아름답고 당당한 일입니다. 461. 소소한 변화 하나가 지루했던 삶에 활기를 불어넣어줍니다. 462. 머리를 감으며 자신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보세요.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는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463. 하루를 잘 마무리하고 잠드는 것만으로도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키웁니다. 464. 밤에 잠이 오지 않으면 억지로 자려 하기보다 편안한 음악을 들어보세요. 465. 베개 높이는 너무 높지 않게 목이 꺾이지 않도록 조정해보세요. 466. 발을 따뜻하게 감싸고 자는 습관은 숙면을 돕습니다. 467. 깊은 잠보다 중요한 건 편안한 마음으로 드는 잠입니다. 468. 잠들기 전 불을 끄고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469. 누군가에게 했던 말보다 스스로에게 건넨 말이 더 오래 남습니다. 470. 몸이 불편하다고 마음까지 눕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471. 걱정은 반복될수록 커집니다. 처음 싹이 날 때 꺾어보세요. 472. 고민은 입 밖으로 꺼낼 때 절반은 줄어듭니다.
473. 건강을 위협하는 건 병보다 나 자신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474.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라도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475. 사람은 늙는 것이 아니라 살아온 시간만큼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476. 지금의 나는 그 누구보다도 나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477. 자신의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들려주는 것만으로도 삶은 더 깊어집니다. 478. 나이를 말할 땐 숫자보다 마음의 나이를 이야기해 보세요. 479. 여전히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여전히 나의 몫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480. 나에게 맞는 속도, 나에게 맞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진짜 건강입니다. 481. 오늘은 다시 오지 않는 하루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건강하게 누려보세요. 482. 자신의 건강을 위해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483. 건강도 행복도 준비된 사람에게 더 오래 머뭅니다. 484. 아플 때는 참고 버티기보다 정확한 진단을 받고 회복할 방법을 찾는 것이 현명합니다. 485. 마음의 병도 몸처럼 돌보고 쉬게 해야 치유됩니다. 486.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결국 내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487. 용서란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488. 좋은 습관 하나가 수십 년 후에 나를 바꿉니다. 489. 지금의 작은 건강 실천이 미래의 삶을 지켜줍니다. 490. 웃는 얼굴이 약보다 낫다는 말은 진짜입니다. 자주 웃어주세요. 491. 몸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아끼는 것도 잊지 마세요. 492. 아픈 날보다 건강한 날이 더 많다는 걸 기억하세요. 493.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살아낸 자신에게 진심으로 감사해 보세요. 494. 매일 아주 조금씩 좋아지는 내가 있다는 사실을 믿어주세요. 495. 이 이야기를 끝까지 읽은 당신은 이미 건강을 향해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496. 노년은 축소가 아니라 확장의 시간입니다.
감정, 관계, 삶을 더 넓혀보세요. 497. 마음을 다치게 하는 사람보다는 마음을 살리는 사람 곁에 머무르세요. 498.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채워졌다면 그 하루는 충분히 잘 산 것입니다. 499. 지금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건강의 증거입니다. 500. 건강은 어제의 기억이 아니라 오늘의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501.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은 자기 자신을 아끼는 데서 시작됩니다. 502. 잠을 자는 시간만큼 잠들기 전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503. 귀찮다고 미루는 일이 건강에 더 큰 귀찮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504. 하루 한 번 창문을 활짝 열고 깊은 숨을 들이쉬어 보세요. 마음도 맑아집니다. 506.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입에 넣는 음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507. 일어나자마자 하늘을 보는 습관은 마음을 환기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508. 좋은 노래 한 곡은 약보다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509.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말해보세요. 510. 걱정이 많을수록 자세가 구부정해집니다. 등을 펴고 마음도 세워보세요. 511. 말수는 줄어도 생각은 더 깊어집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512. 하루에 한 가지라도 새롭게 배우는 것이 뇌를 젊게 만듭니다. 513. 적당한 소리와 밝기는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514. 식탁 위에 꽃 한 송이를 놓는 것만으로도 식욕이 살아납니다. 515. 휴식도 건강을 위한 활동 중 하나입니다. 그냥 쉬는 시간을 죄책감 없이 누리세요. 516. 마음이 복잡할수록 손을 움직여 보세요. 접기, 정리, 글쓰기 모두 도움이 됩니다. 517. 외출이 어렵다면 실내에서 창가에 앉아 햇빛을 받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518. 허리를 곧게 펴는 자세는 폐를 넓히고 자신감도 올려줍니다. 519. 옷을 입을 땐 오늘의 기분을 담아보세요. 몸과 마음이 함께 살아납니다.
520. 가끔은 거울 속 자신에게 웃으며 인사해보세요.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521. 하루 중 기운이 가장 좋은 시간을 나만의 시간으로 써보세요. 522. 감정이 요동칠 땐 차분한 색감의 물건을 바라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523. 조용한 음악을 틀고 눈을 감으면 불안이 가라앉습니다. 524. 자꾸 깜빡한다면 혼내기보다 괜찮아, 기억은 흐르는 것이라 말해주세요. 525. 삶이 단조롭게 느껴질 땐 식단에 색을 더해보세요. 526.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땐 따뜻한 차 한 잔이 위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527. 바닥에 물건을 두는 습관은 넘어짐을 유발할 수 있으니 꼭 치워두세요. 528. 집안 조명은 하루 리듬을 좌우합니다. 아침엔 밝게, 저녁엔 은은하게. 529. 밤이 길게 느껴질 땐 따뜻한 수건으로 얼굴을 감싸보세요. 마음이 편해집니다. 530. 말을 줄일수록 얼굴 근육도 굳습니다. 매일 한마디씩이라도 입 밖으로 내보내세요. 531. 말보다 눈빛이 먼저 다정해지면 대화가 부드러워집니다. 532. 무엇을 하든 잘하고 있어 라는 말은 늘 자기에게 먼저 해보세요. 533. 실패했던 일이 있다면 그만큼 시도했던 용기를 인정해주세요. 534. 아침에 물을 마시듯 매일 자신에게도 다정한 한마디를 주세요. 535. 너무 바쁘게 살지 말고 건강과 여유 사이의 균형을 잡아보세요. 536. 병보다 무서운 건 아파도 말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표현하세요. 537. 증상이 사라졌다고 약을 멋대로 끊지 말고 의사의 지시를 꼭 따르세요. 538. 이상 신호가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확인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539. 스트레칭은 몸에 막힌 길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매일 해보세요. 540. 하루 중 몇 분이라도 고요한 시간에 머무는 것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541. 누워있기보다 앉아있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늘어나면 몸은 반응합니다. 542. 갑자기 무리한 운동보다 가볍게 몸을 깨우는 습관이 장기적으로 유익합니다. 543. 자신의 상태를 체크하는 습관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예방책입니다. 544. 손가락 끝을 자주 움직이면 뇌도 같이 깨어납니다.
545. 말없이 듣는 것도 좋은 대화법입니다. 공감은 말보다 마음으로 전해집니다. 546. 누군가의 말에 끄덕여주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관계가 유지됩니다. 547. 너무 조용한 공간보다는 새소리, 바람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를 틀어보세요. 548. 외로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549. 편지를 받으면 기쁘듯 손편지를 써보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회복이 일어납니다. 550. 생각이 너무 많을 땐 손으로 따뜻한 물을 느껴보세요. 감각이 마음을 내려줍니다. 551. 계절이 바뀌면 옷보다 마음의 준비를 먼저 해보세요. 552. 일기예보를 챙기는 습관은 하루의 계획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553. 날씨가 궂은 날엔 실내에서라도 몸을 움직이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554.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기회는 몸이 허락할 때 오는 법입니다. 555. 사소한 통증도 하루 이틀 계속된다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세요. 556. 의심이 드는 증상은 괜찮겠지보다 확인해보자는 태도가 건강을 지킵니다. 557. 건강검진은 아픈 것을 찾기 위함이 아니라 안 아프게 살기 위함입니다. 558. 병원에서의 대화는 적을수록 손해입니다. 하고 싶은 말 모두 꺼내세요. 559. 증상을 자세히 설명하기 어렵다면 평소와 달라진 점부터 말해보세요. 560. 병원 기록은 항상 정리해서 가족이나 보호자와 함께 공유하세요. 561. 자신이 복용 중인 약 이름과 용도를 잘 알고 있는 것이 응급 상황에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562. 건강보험 혜택이나 복지 정보는 놓치지 않고 챙겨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563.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건강 프로그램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도움이 많습니다. 564. 치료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이라는 말을 잊지 마세요. 565. 지금까지 잘 살아낸 나 자신을 믿는 것이 건강의 가장 큰 기반입니다. 566. 가족에게 자주 건강 상태를 알려주세요. 함께 돌보는 것이 가장 든든한 예방입니다. 567. 감정도 아픔처럼 표현하면 가벼워집니다. 힘들다는 말은 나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568. 노년의 아름다움은 흰 머리나 주름이 아니라 그 속의 여유에서 나옵니다. 569. 여유를 갖는다는 건 마음의 공간을 만드는 일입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아 보세요. 570. 건강도 결국 습관입니다. 꾸준함이 약보다 강합니다. 571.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못하는 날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몸을 깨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572. 식사 전후로 물을 마시는 시간을 정하면 습관이 쉽게 만들어집니다. 573. 체온은 건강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아침과 저녁의 체온 차이를 가끔 확인해 보세요. 574. 열이 나지 않더라도 몸이 뜨거워진다면 충분히 쉬어야 합니다. 575. 식사량은 줄어도 영양은 줄이지 말아야 합니다. 단백질, 섬유소, 수분을 챙기세요. 576. 위장이 약해졌다면 죽, 미음, 삶은 채소부터 천천히 먹어보세요. 577. 노인일수록 음식의 온도, 질감, 냄새에 민감하니 다양한 조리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578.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유산균 섭취를 일상화해보세요. 579. 달고 짜고 기름진 음식은 입은 즐거워도 몸은 피로하게 만듭니다. 580. 입맛이 없을 땐 향신료나 천연 재료를 이용한 건강한 자극을 줘보세요. 581. 한 숟가락 더 먹는 것보다 한 번 더 씹는 습관이 건강을 지킵니다. 582. 간식은 식사 대용이 아닙니다. 영양 보조로 생각하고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583. 치아가 약해졌다면 부드러운 반찬으로 식단을 바꾸는 것도 지혜입니다. 584. 씹는 힘은 곧 전신 건강입니다. 틀니라도 잘 맞는지 자주 점검하세요. 585. 틀니가 불편하면 무리해서 사용하지 말고 반드시 치과에 점검받으세요. 586. 잇몸 건강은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 필수입니다. 587. 입냄새나 잇몸 출혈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으니 무시하지 마세요. 588. 구강청결제를 사용할 땐 알코올 없는 저자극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589. 칫솔은 부드러운 모로 3개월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590. 칫솔질 후 혀도 가볍게 닦아주면 세균 번식을 줄일 수 있습니다. 591. 밤에 양치 후에는 물만 마시고 음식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592. 입술이 자주 마르면 수분 부족이거나 위장 이상일 수 있으니 점검해 보세요. 593. 입안이 자주 헐면 비타민 부족일 수 있으니 음식이나 영양제를 조절해 보세요. 594. 잘 먹는 것이 곧 잘 사는 것입니다. 식사를 소중히 여기세요. 595. 무슨 음식을 먹었는지 기억하고 정리하는 것도 좋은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596. 식사 후 소화를 돕기 위해 의자에 앉아 등을 기대고 10분 정도 쉬어보세요. 597. 밥을 먹는 속도를 의식하며 천천히 먹으면 위가 덜 부담스럽습니다. 598. 식사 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함께 담으면 소화도 훨씬 잘 됩니다. 599. 누군가와 함께 먹는 식사는 혼자 먹는 것보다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600. 건강한 식사는 건강한 관계 속에서 더 잘 이어집니다. 함께 하세요.